その日、人類は思い出した。奴らに支配されていた恐怖。
저 벽은 50m라고. 맞아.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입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후쿠오카. 아침 8시 10분인데요. 동생이랑 제가 급 후쿠오카에 온 이유는 바로 히타 소도시 여행을 가기 위함인데요. 아시다시피 저 오타쿠. 근데 동생은 제가 맨날 피규어 좋아하고 굿즈 좋아하고 애니메이션 좋아하고 이러면은 쓰잘데기 없는 것 좀 사지마 이러면서 약간 개팬인 출신이거든요. 애니메이션 관심 없고 그랬는데 꽤 최근에 진격의 거인이라는 애니메이션의 파이널 시즌 극장판이 나오는 시기 정도에 맞춰서 추천을 해줬더랬죠. 처음에 추천해줬을 때 동생이 아 뭐 애니메이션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동생 집에 언제 한번 갔다가 1화를 틀어주고 같이 보고 저는 인천으로 올라왔는데 <laughs> 동생이 그 길로 진격거를 다 본 거예요. 그 갓반인 동생이. 그것도 너무 재밌게. 꽤 길거든요. <laughs> 100몇 화 되는데 그거를 순식간에 다 보더니 너무 빠져버린 거예요. 너무 재밌다면서 뭐 세계관이 어떻니 뭐 에렌이 어떻니 이러면서 너무 재밌게 보고서는 히타라는 여행지가 있는 거를 알게 된 거죠. 히타가 이제 그 작가의 약간 고향 이런 느낌인데 거기에 뭔가 모티브가 된 장소라던가 아니면은 뭐 박물관 관련된 카페, 하다못해 음식점도 진격의 거인 관련된 메뉴를 판다든지 이런 식으로 있는데 동생한테 보내주니까 가자! 후쿠오카 가자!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저희는 후쿠오카에 오게 됐고 오늘 히타에 가게 됐다는 이야기. 또 여행 계획을 막 세우다가 히타 그 여행에 대한 수요가 조금 늘어났는지 그리고 진격의 거인 관련된 여행 테마가 조금 유행을 했는지 진격거 히타 투어라는 그 버스 약간 대절해가지고 주요 포인트들 좀 내려주는 그런 투어가 생겼더라고요. 근데 제가 웬만하면은 그런 거 안 하고 따로 가는 편인데 그 히타 투어를 결국 예약하게 된 이유가 댐 가기도 되게 어렵고 박물관도 본관이 있고 막 신관이 있고 조금 이렇게 밥 먹는 데가 있고 이런 데가 애매하게 떨어져 있어요. 버스가 있긴 한데 다 시간이 막 30분 간격. 여기서부터 가는 것도 기차를 타고 원래 가는데 하카타역에서 기차값이랑 약간 택시값 합치면 이 정도 금액일 것 같은 그 투어를 발견을 한 거죠. 결국에는 이렇게 시간대가 딱 있어서 다 데려다 주는 거지. 여기 하카타역부터. 아, 저희가 가서 사진 찍으려고 챙겨온 거. 짠! 이걸 챙겨왔지. 사은품으로 받은 이 목걸이. 이거 하고 가면 너무 오타쿠 같으려나? <laughs> 올바른 덕후의 자세로 이걸 하고 간다. 어때? 오, 좋았어. <laughs> 히타 투어 저거 픽업하는 대로 일단 가겠습니다. 짜잔.
네, 사진은 제가 찍어드릴 거예요.
짠! 히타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처음에 양조장에 내려주셔가지고 가쁜 구경 중. 야, 같이 가! 와, 이거 술병 크기 봐. 먹어봐.
먹어볼래.
사케?
응.
막걸리? 어, 저도요.
맛있다.
어우, 세다. 난 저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이거. 세트로도 팔고.
이거 사갈래.
우와.
나 이거 사갈래.
이게 적혀있는 그거네.
나 이거 사갈래.
그거 사가. 컵 같은 느낌이네. 우왕. 아, 소도시의 매력 있다니까?
진짜 너무 좋아.
저는 이거 샀어요. 술은 안 사고 이 통통하고 크고 아주 실한 우메보시가 있길래 전혀 상관없는 그걸 샀어. 여기가 또 무슨 인형 공예가 유명하대요. 우와. 야, 간장 같은 거 사갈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따뜻해.
아, 미소 된장국.
아,
유자 간장. 와, 조그만 것도 있어서 괜찮은데? 기념품으로 선물 주기 좋겠네. 아, 이런 게 괜찮네.
이런 거 어때? 그니까.
이게 유자 간장이고 이게 만능 간장이고 이거 하나는 뭐지? 아, 다시. 이거 다시 국물.
어머.
저거 사볼까봐 나는. 아, 여기 재밌네. 신기한 거 많네. 아, 고추기름 플러스 유자 간장, 마늘 간장, 양갱.
우와.
먹어볼 수 있나봐. 아, 껍질 있는 팥도 있어. 알차.
먹어보자.
우와. 내가 집은 걸로 먹을게. 맛있다. 유자도 있어, 유자. 야, 유자가 맛있네. 커피도 있고 밤도 있고. 밤 맛있다. 밤, 아, 맛있. <laughs> 밤 맛있다. 저는 이렇게 세 개 골랐어요.
밤, 팥, 유자.
밤, 팥, 유자.
OK?
<laughs> 오케이, 오케이. クレジットカードできますか?
はい、大丈夫です。
はい.
日本語が上手でしたね。
<laughs> 점심 먹는 데가 시간이 조금 남아서 여기 인형 박물관 300엔씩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아, 나 무슨 애니메이션에서 이런 인형 같은 거 만드는 그런 거 본 거 같은데 어떤 애니였더라? 아, 옛날 집 냄새가 <laughs> 무섭다 뭔가. 시원해서 좋은데요? 우와, 이건 또 뭐야? 약간 하울의 움직이는 성 같은.
우와.
우와, 여기 들어오기 잘한 게 이렇게 귀여운 모빌이랑 귀멸의 칼날도 있어. 이거 봐. 여기 진격거의 도시인데 귀칼이?
왜 진격거를 안 해주고?
<laughs> 이거 봐.
콩순이 아니야?
<laughs> 우와, 미키도 있고요.
호빵맨.
키티도 있어. 너무 귀여워.
진격거는 없어?
<laughs> 야, 300엔 치고 볼 게 되게 많다.
그니까. 아니, 이렇게 많은 거를 <laughs> 꽉꽉 담아놓으셨네.
<laughs> 여기 거의 미로거든 지금? 들어온 지 한참 된 것 같은데 계속 있어. 저희는 기념품을 서로 잔뜩 사가지고 여기 점심 먹으러 우동 타카무라라는 땅울림 우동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11시에 딱 열어서 지금 11시 맞춰서 왔거든요. 맛있겠다. 배고파져서 갑자기. 여기에요. 엄청 한적하고 좋아 동네가. 와, 야, 여기 이거 봐.
우와, 우와.
우와. 코라보 메뉴가 아르노네. 짠.
진격? 이렇게 물어보세요. 자리가 있나봐. 진격의 거인 자리가.
어,
セリム様、左はね、じゃあね。
はい、二人です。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가 진격의 거인 자리구나. 1등으로 와 이 자리가 진격의 거인 자리인데.
우와.
<laughs> 와, 여기 자리네, 딱.
한지가 많다, 여기.
한지 팬이시래.
から荷物、ここに。
아, 진짜.
와, 이거야. 대박.
우와.
땅울림 우동. 야, 이거 봐. 지나라시 우동.
우와.
<laughs> 지나라시 우동. 어, 그래.
앉아볼까, 우리?
<laughs> 너무 흥분했네요. 지나라시 우동 하나 하고 시원한 우동 하나 할까?
우와. 그래, 그래, 그러자.
すみません、注文できますか？地ならしうどん、これとこれ何が違うんですか？
進撃はこれ。
あ、はい。
で、チーズの巨人が3。で、これがプレゼン。
3、プレゼント。はい。
こっちは地ならしで、これがプレゼン。
はい。
ハンジ、プレゼン。
あー。
巨人が7。
벌써 세븐.
うん、ここだー。
아, 이거 한지 있는 버전 거인 7명 할래? 아니면은 요거 주는 거 거인 3마리 할래?
아,
ノースープなんで、バターとチーズが混ざるホットうどん。
では、これ地ならしうどん一つと、これが冷たいのうどんです。
うんうん。うん、これも cold。あとは、ミートうどんは hot only。
はい。
あとは全部hot は cold。
あー。
全部できます。
では、これ一つください。
うん、ポークキムチ or カチ天ぷら、ナスビ、カチ天ぷら、OK。
あー、天ぷらって、はいはいはい。
進撃のバターチーズ地ならしが1、冷やし欲張りのナス天、カジが1。
はいはいはい。あ、はいはいはい。
OK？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언니 잘한다.
<laughs> 그래, 나 다 알아들었어.
내가 1도 못 알아들었어.
ハンジ glass change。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ハンジ。
<laughs> かわいい。
Mister イサヤマ、 message please。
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사야마한테 메시지를 쓰는 거래. <laughs> 아니, 근데 와서 그림도 그려주시고 가신 것 같더라고. 한지가 우동 먹는 그림이 있어, 뒤에.
아, 이게,
그리고 이거 한지 컵이래. 이런 식으로.
우와.
땅울림 들어가자. <laughs>
난 이거 써야 돼. 언니 누구 쓸래?
나 라이너. <laughs> 저 라이너 최애거든요? 근데 젊은 라이너 말고 늙은 라이너. 늙라. 늙은 라이너. 젊은 애 아니고. 나 이거 매고길 잘한 것 같아. 귀엽잖아.
어, 너무 귀여워.
여기는 약간 버터 치즈 우동 약간 여기에 좀 시그니처인 것 같더라고.
우와.
그림 그려진 게 귀엽다.
맛있겠다.
이거 시켰어, 이거. 리바이 그리려다가 망했어요.
잘 그렸는데?
이게 이렇게 갈리면 괜찮은데 여기 쪽 얼굴이 망했어. 야.
이야.
아주머니가 주실 때 신조 사사게 때 구다사이 됐어.
그러네.
심장을 받쳐주시길 바랍니다. 이러셨어. 3마리짜리 말고 7마리짜리 시켜봤거든요. <laughs> 대박이다. 땅울림 하려면 제대로 해야 되니까 7마리짜리.
세 마리 부족하다.
아, 부족하지, 부족하지.
はい、どうぞ、ごゆっくりどうぞ。
대박이다, 야. 이거 가져가자.
우와.
먹겠습니다. 버터를 잘 녹여서.
음.
맛있어? 맛있어 보인다, 야. 거인에 싸서 먹어봐요. 거인에 싸서 드셔보세요.
음. 음.
아, 거인 잘렸어.
어.
ね。
응.
면이 되게 맛있네. 치쿠아. 야, 이거 면이 여기서 만드신 것 같아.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약간 짭짤고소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야.
응, 언니가 좋아하는 맛이야.
이것도 있었네.
없다. 이거 넣으면 훨씬 맛있어.
그래? 진짜 시치미에 미친 사람이니 너? <laughs>
이렇게 안 먹으면 약간 느끼해요.
홍지연은 약간 느끼한 거 못 먹어서 마지막에 이렇게 밥 넣어서 비벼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약간 짭짤해가지고 버터밥처럼 고기랑 면이랑 이렇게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진짜 훨씬 맛있어.
맛있어. 이것도 입맛에 맞았나 보다.
응, 이거 맛있어.
이 위에 치쿠아 튀김 되게 맛있었어. 너무 맛있게 먹고 커피를 서비스로 주셨는데 진짜 귀여운 <laughs> 컵에 주셨어요. 짠.
짠. 음미하면서 먹어야지.
음미하면서 먹었어야 돼? 우와!
우와, 우와.
오, 잘 나왔다. 오! 이 stamp collecting book은 어디서 구할 수 있지? このブックはどこで
ここに一冊
아, いくらですか?
1500円。
1500엔? 비싸다. 1500엔.
에?
<laughs> 살래 말래.
これが入ってる。
아, 그럼 괜찮은데?
이것도 같이.
그러면은 一つください. 아, 하야. 결국 3. 1500. 어, 와, 끝에가 살짝.
어, 잘했어, 잘했어. 아, 이 정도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자. 와, 이거 뭐야? 여기 히타 여기구나.
어.
그거 괜찮다. 그거 괜찮다. 오케이. 저기 딱 서서 찍는 건가 보다, 그치? 뒷모습으로 딱 찍으면 되겠다.
어.
이게 AR 앱으로 찍으면 이렇게 위에 저게 나온대. 찍어주신대. 짐승거인 나오나 봐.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저 건물에 숨어 있다고 하신 거구나.
네. 초대형 거인.
아, 만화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어, 만화가 나와.
에렌 일어나, 바다 보러 가야지 하면서
<laughs> 우와.
우와.
에렌이 등장.
우와.
와 해가지고 여기서 전봇대 쪽을 바라보시면 돼요.
아, 이쪽에서 전봇대를 바라보래, 홍준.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 tourist information인데 여기도 뭐 조금 있다 그랬거든? 우와, 거인 출연. 우와. 뭐 있어? 야, 저 티셔츠 저런 거 있긴 하다. 우와. 야, 이런 거 귀엽다, 이런 거. 약간 여기 풍경 들어있고 아크릴 스탠드 같은 거 같은데?
나 이런 거 살래.
엽서 세트 괜찮다, 엽서 세트.
어, 나 엽서 세트 살래.
아니면 이런 것도 있어. 이거 괜찮은데?
어, 이것도 귀엽다.
이 리바이 동상 괜찮은데? 갔다 온 기념으로다가 하나 괜찮은 것 같아. 아니, 근데 이거 괜찮다. 나도 하나 살까? 나 리바이 하나만.
언니 이거 가져, 라이너.
라이너?
언니 라이너나 가져.
알겠어. 나 라이너나 가질게. <laughs> 아까 가이드님이 그랬어. 살 수 있을 때 그냥 사야 된다고.
맞아.
책갈피 좀 실용적인데? 야, 이거 진짜 귀엽지 않냐?
귀엽다.
<laughs> 이거 멋있다. 따로 살게. 뭐야 이거. 마르코 광인이 찍어놨나봐 이거. 마르코만 <laughs> 겁나 찍혀있어. 이 컵홀더도 막 모으나봐. 아니 제가 이거 아까 샀는데 분명히 저는 새 걸 뜯었거든요. 근데 리바이가 찍혀있었음. 여기 리바이. 짠. 나 미리 찍어준 사람이 잘 찍었다.
잘 찍어줬네.
이게 잘 찍었어, 잘 찍었어. 우와, 대박.
<laughs> 히타 에키마에 타츠. 히타에 잘 왔대. 히타 타노시메. 히타에서 즐겁게 보내래.
아싸? 역할.
여기 souvenir store. 여기도 찍는 거 있어가지고. 오! 잘 찍었다. 잘 찍었어. 여기랑 리바이 동상 앞에서 사진도 좀 찍고 많진 않았지만 기념품 구경하고 여기 진격의 거인 히타 카페에 갑니다. 짠! 진격의 히타 카페. 여기 가보자. 진격의 거인 카페. 우와, 야 여기 바깥에 일러스트가 예쁘더라. 이거 봐. 오. 이거는 포스터에 찍는 건가 봐.
어.
오.
왜?
검은색이라 티가 안 나지만 찍었음.
아, 그러네. 다른 것도 그냥 찍어.
아, 그러게. 미카사?
미카사 여기 있다.
어차피 못 갈 것 같으니까. 이거 아르민 찍을까?
그래.
오! 이거 찍자.
오, 이거 찍어.
이거. 오! 오! 잘 나왔다. 좋아, 좋아.
오케이, 괜찮나요? 네, 만족.
깨달았어. 뭐 찍어야 돼.
아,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야, 여기가 뭐가 좀 많다. 티셔츠? 근데 히타 적혀 있어서 괜찮은 것 같기도?
살까봐. 아, 근데 하나 살까봐, 진짜.
우와. 라이온즈 그 야구팀이랑 콜라보한 거라고 들었음. 뭐 복장도 팔아, 이거. 우와.
우와.
근데 개 비싸. 26만 원이야.
에?
<laughs> 에? 우와, 이거 봐. 우와, 재밌는 거 많다. 리바이 생일 스탠드. 우와, 이거 히타. 이것도 괜찮네. 와인 목욕. 홍지연 이것 봐. 척수액 대신에 와인 목욕 가루. 와인 목욕 가루.
여기에 목욕하면 이제 거인 되는 거야.
아, <laughs> 이거 봐. 현재 공개 가능한 진격의 히타 정보. 광장에 있는데 동상 인기가 없는지 있는지 정찰하고 싶은데 부츠를 마시고 있는데. <laughs> 귀여워. 이게 너무 귀여운데? 기행종 출연주의.
귀엽다.
이거 나 차에 붙일래.
<laughs>
<laughs> 이거다 이거. 나 이거야. 와, 여기 재밌는 거 많은데? 와, 이건 뭐임?
너 약간 뭐 전문가인가 봐.
여행 스티커래. 야광 스티커래, 야광 스티커.
귀엽다. 이거?
응.
진짜.
이거 히타 삼나무로 만든 열쇠고리래.
우와.
근데 가격이 안 귀여워. 가격이 3만 원이야. <laughs> 이 포스터 봐.
헐.
작가.
아, 작가구나. 아, 나 이거 살래.
저 포스터를 산다고? 개 큰데?
아, 이것도 있어, 이거.
아, 엽서? 엽서 괜찮다. 나 이 부츠의 비밀 포스트카드 살래. 아까 그거. 뒤에 동상 핸드프린트의 비밀이라는 것도 있어. 와, 오야마댐 이 핸드프린트에 손을 맞추면 소원이 이루어진대.
진짜.
재밌다. 히타 리바이 캠배지 세트. 이것도 괜찮고, 아니면 이것도 괜찮아. 현재 버전.
어.
6개나 필요 없는데. <laughs> 우와. 이거 살만하다. 아니 이거 봐. 여기 사이로 이거 하나 사야지.
우와.
야, 음료수 마시자.
저기 앉아.
아이스 커피?
응.
카페에서 시켰더니 이거 컵홀더 달라, 두 개가. 이렇게랑 마지막 하나가 이건가 보다.
근데 왜 다들 어디 어디? 어, 귀엽다.
진짜 오타쿠 같아 지금.
언니만 이거 챙겨왔더라고.
아 진짜? 리바이랑
오덕이란 이런 거구나.
오타쿠한테 오타쿠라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또 오타쿠라고 하면 기분 나빠하네.
되게 진하다. 너 뭐 샀어? 봐봐. 어, 야 이거 괜찮다.
두 개 들어있더라고.
나 이거 주면 안 돼, 라이너.
미안.
아 미안. 라이온즈랑 콜라보한 티셔츠? 저는 이게 진짜 제일 마음에 들어. 기행종 출연주의 스티커랑 이거 리바이 야광 스티커, 한국어 버전 이거 카페도 이렇게 즐기고 사진도 찍고 갑니다. 진격의 거인 뮤지엄 신관. 꽤 떨어져 있더라고. 여기 맨 처음에 왔던 데가 여기고 그 다음에 여기고 지금 여기도 또 엄청 떨어져 있어.
애매하게 떨어져 있어.
응.
억지나 뭐 약간 엉무티 많이 나네.
잘 왔군. 우와.
두 분. 네. 돈 넣어주시고요. 네, 여기 좀 넣어주세요.
우와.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필요 없어요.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어,
직접 그린 건가 봐. 우와. 이거 귀엽다.
우와. 또 적혀 있어.
어, 그러네. 원작자 선생님과 카지유키 성우.
아,
성우 사인이래. 아, 어렸을 때 그림까지. 우와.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림을 너무 못 그려서 절망감이 있었습니다. <laughs> 징그러운 거인을 그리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laughs> 우와.
우와.
히토카 교진가 이런 페이지가 있다면 진격의 거인을 모르는 분도 관심을 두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아.
사람이야? 거인이야? 네. 1회만 등장 예정이었던 리바이의 본편 첫 등장. 원래는 일찍 죽일라 그랬대, 게다가.
그니까.
근데 너무 잘생겨서 인기가 많아가지고.
1회만, 아, 한 번만 등장하려고 했는데, 마늘만 해?
응, 한 번만 나올 걸. 인기가 많을만 했어. 리바이 병장으로 인기를 얻고야 말겠다는 다짐으로 기세등등했습니다. <laughs> 4권쯤에 나왔을 때. 나 라이너.
라이너랑?
<laughs> 라이너. 늙은 라이너. 좀 너무 못 그렸죠. 이래서야 아무도 구매 안 하시겠죠. <laughs> <laughs> 그 당시 자신에게 조언하고 싶어집니다. <laughs> 말 쓴 게 너무 웃기다. 작가 이 첨언이 너무 웃기다.
그니까. 어.
리바이 병장이 활약할수록 이 만화 인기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 장면이 진짜 멋있긴 했어.
아, 이 장면 진짜 멋있어.
약간 도는 장면.
약간 이렇게 돌려가게 해가지고.
이 연출 이때.
근데 이 연출 진짜 좋았어.
진짜. 이거 딱 이때다, 그지? 거인이 거대하게 보이게 그리는 작업이 어려웠습니다. <laughs> 징그러운 거인을 많이 그릴 수 있어 즐거웠습니다. <laughs>
근데 이런 징그러운 거 그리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기괴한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
어, 약간.
작업하다 보니 스토리가 복잡해서 초조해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솔직하시네. 저거. 저 거인 이름 뭐였지?
재밌다, 언니. 언니 너무 재밌다.
나 재밌다. 차력 거인.
어, 그거 좋다. 어, 좀 잘 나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후반부에 나오는 라이너에게 빠져있거든요. 여기서부터는 새 시즌이 시작되는데 지금부터 등장한 캐릭터는 라이너 혼자가 되어버리고 인기도 꽤 내리막이었지만 이 전개로 해서 꽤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마블 영화로 친숙한 히어로 착지 포즈를 의식했습니다. <laughs> 이거 저 자신에게 말하고 싶은 말인데요. 복근이 너무 많다고. 굉장히 품을 잘 잡는 장면인데 데생 정도는 하란 말이야 이 바보야. 볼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복근이 너무 많아. <laughs> 와, 이거 파이널 시즌 쪽이다, 그지? 마지막 장면 있잖아, 땅울림. 이 장면을 그리고 싶어서 진격의 거인을 연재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와.
맨 앞에 있는 거인은 세세한 근육, 신경까지 온 힘을 쏟아부어 그렸습니다.
아, 근데 진짜 그랬어. 왜냐면 얘네들이 다 다르게 생겼거든.
맞아. マフラーを巻いてくれてありがとう. 머플러를 둘러줘서 고마워.
어.
우와, 너무 재밌었다 여기. 야, 저기 굿즈 있다. 재밌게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와, 여기 스티커 사진 온지연.
아, 찍자.
응, 이건 스탠드고. 아까 다 있던 너 산 거다, 그지?
맞아.
이거 캠 배지 세트도 다. 야, 나 이것만 갖고 싶은데. 나 이거 살래.
이거 아까 그거랑 다른 거네?
아이따까따나. 어이, 리바이. 비슷비슷하네, 이거는. 여기 이거 찍자.
어, 이거 찍자.
여기서도 찍음. 스타트. 야, 이거. 이거랑 이거, 이거.
이거.
오케이. 이거 좋다. 눈 감고 있었어야 되는데. 개오이기.
<laughs> 너무 웃겨.
오케이. 아, 눈 찔렀는데요? 짠, 여기는 뮤지엄 본관? <laughs> 아니, 사진 찍은 게 너무 웃겨가지고 진짜 너무 웃긴 거예요.
언니.
원본도 돈 조금 더 내면 받을 수 있어가지고 받았는데 영상도 받을 수 있거든요? 영상이 진짜 개웃김.
약간 이런 무난무난한 영상도 있긴 한데 이런 거 잘 나왔어. 이런 거. 약간 이런 편집본도 주고요. 근데 이게 개웃김 진짜. <laughs> 이거.
아, 뭐하지? 뭐하지?
야야야, 머리 그 잘린 거.
야, 머리, 머리, 머리.
<laughs> 아, 점점 머리가 떡지고 있어.
그러니까 언니 정수리 냄새 나가지고 머리 그거 사진 찍는데.
<laughs> 우와, 우와.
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여기 사이로 이렇게 쳐다보는 거 찍으면 좋겠다.
우와. 들어가 봐, 들어가, 들어가.
나중에 찍자. 우와, 야, 자연이 좋다.
울창해.
헉! 와.
스탬프 찍으시고 왼쪽으로 입장하실게요.
와, 스탬프. 하나 사가지고 잘 찍고 다닌다.
그러니까 잘 샀네.
홍보. 엘빈이다, 엘빈. 엘빈. 오, 잘 찍는다.
오. 오.
이건 뭐야? 우와, 이것도 찍자.
남는 거에 찍어.
마르코에 찍어야겠다.
그래, 마르스코에 찍어.
<laughs> 오, 괜춘?
응, 잘 나왔어.
응, 이거 이 디자인이 예쁘더라고.
어, 맞아.
이게 졸라 웃김. 사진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야, 저거 개쩔어.
여기 안에 대박이야.
헉, 여기 이렇게 티켓을 스탬프를 찍어주네. 야, 이거 봐. 와, 개쩐다. 피규어 진짜 멋있다. 와, 저거 봐.
대박이다.
갑옷거임. 여긴 이게 멋있네.
나 이거 사줘.
사달라고? 이거 한 1,000만 할 것 같은데. <laughs> 적어도 몇백만 원 할 것 같이 생겼는데요? 팔지도 않을 것 같은데요?
이거.
멋있다. 종미의 거인.
우와, 우와.
이거 멋있다. 인기신을 의식하여 골랐습니다. <laughs> 직접 그린 건가 봐.
우와.
아니, 이 작가 사인마다 다 미카사가 있더라고. 미카사 좋아하시나 봐. 사인이 다 미카사.
그러네. 사인 다 미카사네.
안에는 약간 이런. 이거 진짜 실제 원고인가 봐.
아, 진짜?
이거 봐. 다 원고 이거 종이잖아.
우와, 우와.
38좌.
우와, 우와.
쩐다. 진짜 그림이야.
진짜 이렇게 다 느껴진다, 펜이.
응, 이거 펜. 야, 이거 진짜 펜 선이 보인다. 우와.
이테라시아이.
왜 울고 있어, 이거야. 에렌. 응.
아, 장이구나.
짱. 라이너. 어린 라이너네. 아니, 별돌도 왜 이렇게 대충 생김? <laughs> 아, 여기 오셨었네.
아, 그러네. 아, 개봉식에 오셨네.
개봉식 때. 이것도 찍었네, 이렇게.
아, 이거 잘 찍었다.
우와.
이게 뭐야?
작업실
에? 언니, 권총 왜 있어?
보고 따라가려고.
막 아무 말이나 하네.
작업실 약간 꾸며놓은 건가 보다. 텀블러 귀여운 거 쓰시네?
이런 거 쓰셨을까?
아니? 그냥 놓은 걸걸? 설마 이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23년 11월 18일.
헉! 이거 에렌 왜 이렇게 멋있음? 이거 에렌 개 멋있음.
에? 찍어야 돼?
멋있다.
오케이.
뛰고 있어야 돼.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입 더 크게 벌려. 그렇지. 아파해봐. <laughs> 됐어.
여기 찍어줘야 되는 거야? <laughs> 진짜 잘 찍는다.
기념품 샵도 있고 하니까 여긴 약간 좀 특산물 그식인가 봐. 그지? 이거 알아? <laughs> 리바이는 조그맣고 엘비는 큰 게 무슨 포인트임. 이거 하나 사가야겠다.
어, 이거 하나 사가.
나는 이거 사케?
어.
난 비루. 이거 뭐 과즙 20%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약간 드링크인 것 같은데.
이거는 뭐야?
야, 이 틴 케이스 탐난다?
우와, 이거.
틴 케이스를 사면 카스테라를 주는 뭐 그런 건가?
어, 그런 거 같은데?
여기도 굿즈가 조금 있어요.
근데 사실 보관하기는 이런 게 좋지 않을까?
너무 무겁지 않을까 가져갈 때?
그러려나?
오이타 소추 소주류네.
소주야.
일본 소주. 와, 이거
어, 이건 뭐야?
오야마 매실주?
매실주래.
매실주 괜찮은데?
언니.
야야, 이거 봐.
우와, 우와.
뒤에도 이렇게 고민되네. 이거 좀 탐나네. 매실주?
고민돼요, 선생님.
매실주는 맛있을 것 같은데요?
그니까.
저희는 저기서 기념품 나는 맥주, 홍제는 사케 사고 여기 아무래도 매실이 조금 그건가 봐요. 매실 뭐 관련된 게 많은데 매실 아이스크림이랑 여기 타코야키 그냥 하나 샀습니다. 먹어봐.
먹어봅시다. 슉.
맛있어? 상큼해?
진짜 매실 맛나.
아 진짜?
응.
그 맛인데? 매실청. 뭔가 배가 나올 것만 같은 맛이랄까? <laughs> 그래서 밥 먹고 그 역 가서 사진 찍고 히타 카페 가고 지금 신관 뮤지엄 보고 본관 뮤지엄까지 갔는데 이제 그 댐이랑 그리고 그 나무 그거 보면 끝이야. 거진 다 봤다. 재밌다. 근데 홍준이 오 재밌다 계속 이래. <laughs> 이렇게 덕질이 재밌는 거랄까?
그니까, 그러네.
삶의 활력이 생긴다니까? 그만 먹여. 오야마댐. 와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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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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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손이 크시네? 나보다 한 마디는 더 크셔. <laughs>
その日、人類は思い出した。奴らに支配されていた恐怖。
저 벽은 50m라고. 맞아. <laughs> 저쪽에서 3인방 동상이랑 여기 배경으로 이렇게 사진도 찍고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AR 사진도 찍어주셨거든요. 오, 근데 앞에가 진짜 예쁘긴 하다. 여기 산세가.
응, 진짜 예쁘다.
너무 더워요. 잘 보고 갑니다. 여기 쪽이도 멋있다.
진짜 맛있다, 언니.
여기가 이쪽이 댐이네. 저기 저 동상 있던데, 그지? 거인 시점 아니야 지금 여기가.
아, 그러네.
거인 무섭겠는데?
오.
진격거 투어 마지막 장소. 여기 약간 그 언덕 나무. 사실 이거 차 타고 가는 투어 아니었으면 절대 못 올 거리였어.
맞아, 여긴 뭐다.
근데 나무가 너무 조그만데요? 근데 비석이 있다.
그니까.
이거 사진으로 써?
아, 그래? 응. 진격의 거인 이 편말만 있어. 그 언덕 나무까지 해가지고 오늘 총 일정이 끝났긴 했거든요. 근데 투어 하면서 내내 든 생각, 이거 안 했으면 어떻게 다녔지?
진짜.
하길 진짜 잘했다.
어,
왜냐면은 여기 지금 다 장소에 태워주고 내려주고 태워주고 내려주고 했는데도 지금 겁나 지쳤거든요. 갈 데가 많아가지고 기대를 했는데 기대했잖아.
응, 맞아.
근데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여러모로 재밌었어.
난 그 뮤지엄 진짜 재밌었어.
뮤지엄 둘 다 재밌었고 굿즈는 막 엄청 다양하고 막 대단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샀고 구경도 했고, 그리고 또 기념사진이랑 약간 AR 사진 같은 거 찍어서 재밌었어요.
맞아.
그래서 사진을 엄청 많이 남겼다는 느낌?
난 양조장 이런 것도 재밌었어.
약간 그래서 소도시 여행이 좀 재밌는 게 이 지역의 특산물?
어어.
이런 상품화를 엄청 잘해놨어 다들.
맞아, 맞아.
그래서 그 재미도 있는데 여기 또 진격거 마을이니까 여러모로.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있어? 우와, 왜 이렇게 <laughs> 해졌어?
<laughs> 해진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찾긴 찾았네 근데.
그치?
그래서 제가 제돈제산이지만 어쨌든 다녀왔던 요 투어는 더보기에다가 정보 남겨드릴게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시간이 짧긴 해.
짧긴 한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이거 다 가려면은 주요 장소 다 가려면 어쩔 수가 없는 일정이긴 해서, 그 아까 댐 보니까 거기 택시 불러가지고 내려가기가 진짜 빡셀 것 같더라.
맞아. 다 가려면. 그래. 맞아, 맞아.
댐은 확실히 들려야 된다는 느낌이거든.
어, 맞아, 맞아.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근데 어쨌든 댐이랑 주요 장소 다 데려다 주니까 좋았고, 진격거 히타 투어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요 짧은 특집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니?
응.
너를 위해서 왔어 사실.
진짜? 근데 진짜 약간 난 처음이잖아. 애니 이렇게 빠져가지고.
그러니까 애니 덕후 약간 이런 거.
어.
근데 홍준이 엄청 재밌어 하더라고.
근데 재밌었어.
재밌다니까?
만족스러워.
여기까지.